큰 규모의 합성수지 공장이 있었습니다. 이 공장은 설립한 지 약 20년이 되는 동안 끊임없이 확장 투자를 해서 거대 공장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확장 투자를 하는 동안 주로 외국 기술을 도입하여 확장해 왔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생각하기를 이제 우리 힘으로 우리 기술로 생산성을 30% 높여보자 하는 의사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큰 공장이니까 30% 생산성을 높인다 하면 수천억 원의 투자비를 절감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야심찬 계획이 있죠. 공장에서는 워낙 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3년간에 걸친 계획을 세웠습니다. 제가 그 프로젝트를 하는 실무 과장을 만난 것은 1차 년도일 때입니다. 만나보니 담당 과장과 그 위에 팀장 그리고 공장장 이 세 사람이 팀인이 되어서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제가 만난 때는 그 과장이 자랑스럽게 저 앞에 안을 내밀었습니다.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30가지 아이디어를 내어서 이제 막 실행하려고 한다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일단 칭찬을 해주고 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30가지 아이디어는 능력이 높은 여러분들, 그러니까 과장 당신과 그 외 팀장, 공장장들의 의견을 모아서 만든 것 아니냐 수긍을 했습니다. 제가 다시 이야기했죠. 그 세 사람만의 아이디어만 모으지 말고 그것으로 끝내지 말고 이때까지 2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오랫동안 설비를 직접 운전해온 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는가. 그 중에서도 직장급들 되는 사람들에게 회람을 시켜서 그 아이디어를 좀 더 보완하고 추가 아이디어도 나올 수 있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그 과장은 상당히 언짢아 했습니다. 여러 날 동안 밤을 새다시피 하면서 안을 만들고 고치고 해왔는데 이제 다시 또 많은 사람들에게 회람을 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라 하니 피곤한 이야기죠. 그는 저에게 화를 내기까지 했습니다. 그 정도 이야기를 해주고 일단 그 과장과는 떠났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들으니까 그 담당 과장이 실제로 그 생산부서 내에 여러 직장들에게 그 아이디어를 회람시켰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몇 년 후에 다시 그 과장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한 3, 4년 지났는데 30% 생산성 향상은 성공했고 또 그 담당 과장은 부장으로 승진해 있었습니다. 어쨌든 다른 일로 만났는데 그가 첫 마디가 감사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제가 물으니 그때의 그 직장들에게 아이디어를 회람하라고 한 일이 굉장히 고마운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렇게 직장들에게 회람을 시켜보니 상당히 많은 아이디어들이 고쳐지고 추가되고 또 어떤 것은 이건 실행하면 안 된다, 오히려 이렇게 해라 하는 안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실수할 수도 있었고 실패할 수도 있었던 것을 그 많은 직장들에게 실무적인 감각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모으게 했더니 더 좋은 안이 만들어졌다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성공할 수 있었던 계기도 됐던 거죠. 그런데 그 경험 이후로 그 공장 내에서는 하나의 룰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떠한 개선 아이디어도 그게 설령 공장장이 되었건 사원이 되었건 상관없이 어떤 개선 아이디어들도 방금 그 사람들, 과장에서 공장장까지 이르는 관리자들 그리고 현장의 직장들에게 회람을 꼭 시키게 하겠다는 룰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아이디어를 또 수정하고 보완하고 하는 것을 전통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저에게 두꺼운 책자를 보여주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한 3권쯤 되어 보였는데 매우 두꺼운, 하나의 두께가 근 10cm 가까이 되어 보이는 그런 책자였습니다. 제가 책자라고 했습니다만 파일이었습니다. 그 많은 아이디어들, 그 몇 년 동안의 아이디어들, 또 그리고 수정된 것, 그리고 추가된 것들을 다 모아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번듯하게 컴퓨터로 작성하거나 하지 않은 것들도 많고, 현장에서 그저 만들다 보니까 연필로 그리거나 볼펜으로 직접 그리거나 그런 것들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공장에서는 귀중한 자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많은 아이디어들도 나왔고 초기에 프로젝트가 성공하는 요인도 되었을 뿐더러 추가적인 많은 개선 아이디어들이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에게 그 말을 해준 저에게 고맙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결국 그 공장은 수천억의 투자를 하지 않고도 30% 생산성을 높이는 일을 성공시켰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떤 개선 아이디어든지 주변 사람들을, 관계되는 사람들에게 많은 의견을 구해서 많은 의견을 모으면 더 훌륭한 아이디어가 만들어집니다. 한두 사람의 능력 있는 사람만이 그 일을 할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의견을 모으라는 것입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좋은 개선안을 만들 때만이 아니라 어떤 때는 문제를 발견하는 일도 그런 방법으로 의견을 모으면 쉽게 발견되고 모아질 수가 있습니다. 현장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모으는 것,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상 홍승철 TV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